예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장군의 아들 그 망치, 나가 전라도 망치여, 이거 아시죠? 이거 흉내를 제가 내려니까 리메이크 한번 해보려니까 일단 먼저 이거부터 보십시오, 여러분. 나중에 영화는 나중에 찍어드릴게요. 똑같은 거는 그런 식으로.
아하, 표 줘야지.
표?
그래, 표.
나가 전라도 망치요?
망치?
전라도 망치 말씀도 못 들어봤냐? 머리에 털 나고 돈 내고 밥 먹어본 적 없고 돈 내고 술 먹은 적 없고 돈 내고 구경한 적 없는 사람이다 이거요. 이제 뭐 좀 알겠냐?
이거 뭐 이런 게 다 있어. 망치건 장군이건 꺼져 임마.
야가 우리한테 말 하나도 없었네.
야, 씨 정말.
아이
아이, 아요, 왜 사람 치고 이래요?
야, 또 뭐야?
나가요, 나가.
이거 몰라?
못 나요.
어? 진짜 씨, 너 피했냐? 야 봐라, 야, 어? 짜식아! 야, 나가 전라도 땅에서 굴러먹다 서울 종로바닥에 김기환이가 오야구나 소리 듣고 한번 붙어보려고 그러는데 넌 뭐야? 어? 뭐하니 너 똘마린 모양인데 가더라 가. 에? 어디? 너 씨발 웃었냐? 짜식아! 짜식아! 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형님, 아이고 내가 몰라갖고, 아이고 형님.
<laughs> 예, 나중에 한번 이거 영화 찍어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웃고 갑시다.